괜찮네. 아, 이렇게 롤만 하면 대회 같지? 누구랑 팀 되고 싶냐고? 근데 진짜 솔직하게 말해. 진짜 솔직하게. 저 진짜로 팀 할 수 있으면 아리사랑 하고 싶음. 왜냐면은 그, 그 옛날에 그 신경론 아세요? 신경론? 일단 아리사가 있잖아? 그럼 내가 일단 편해. 조금이라도 더 피지컬이.
근데 나도 인정. 나도 솔직히 너, 너 뭐야?
아씨! 아씨! 아씨!
왜 이래? 왜 갑자기 내 목소리가 들리니까 욕하냐? 뭐냐? 뭐하냐? 뭔데 이거?
아, 일 분 남았다, 일 분.
어, 야, 지금 사람들 다 모여있는데?
야, 야, 들어가자. 여덟 시야.
그래.
응?
닉네임이.
어, 안녕, 안녕하세요.
음.
저 지금 저 티어 내전인데 너랑 나만 낮은 애 아니야?
아, 다 온 건가?
네.
방을 미리 파고 있죠?
저 화났음.
중년 남성 킬러 초대 좀요.
중남
중년 남성 킬러.
왜?
아리사 내가 초대해줄게.
그, 그게 없는데.
아니 오늘 근데 약간 롤 내전 여자 버전인가요?
아, 그러네.
맞아요. 오늘 열 명이 다 여자예요.
여자 대전.
레이디스 리그입니다 오늘.
아, 레이디스 리그구나.
네네네.
머사님 캠 키셨어요?
아, 레이디스 리그면 킬까요?
아, 오늘 켜야지. 레이디스 리그인데.
어,
화장 다 했다, 화장 다 했다.
이쁘다 진짜로.
아, 화장 좀 치고 왔습니다. 분칠 좀 하고
빠르다. 어, 빠르다.
우와, 개 이쁘다.
이거거든.
이쁘동.
이거거든.
이쁘동.
팀은 그 서랭 누나하고 제가 이렇게 잘려 하는데 괜찮나요? 스네이크?
아, 좋죠.
일, 이, 일로?
좋죠.
네.
내가 누구랑 친추가 안 돼 있었는데?
이렇게 가면 되나?
다 돼 있는 거.
했고, 그렇고.
우리 리사님이 안 보임. 리사님 닉네임이 뭐지?
저 탭 눌러서 탭 확인해요.
아,
오케이. 어. 내가 리사님이랑 bottom 맞지요?
네.
오케이. 좋아요.
그 다들 뭐 할지 생각했나요?
밴을 뭘 할지부터 생각해야 돼.
전 티모 밴.
누구 누구 밴 할까? 티모 밴 오케이 확인. 아, 근데 사타구니 씨 오리아나 하시지?
어?
하시겠지?
오리아나 못할 거예요.
그러면 밴하지 말자.
다 아는 사람이 있네.
네.
든든하구만요.
아, 내가 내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어, 우리가 레드라 두 개 뽑을 수 있어서 그냥 정글 생.
제드는 리스펙하는 게 맞지 않나? 엘리님이
아, 제드 밴하자.
어.
제드 밴하고.
제드 밴하고.
어, 저, 저 밴하고 싶은 거 있습니다.
음.
뭐죠?
그 최현진님이 미스포춘이 승률이 육십오 퍼센트더라고요.
아, 유치원 미포 밴해야 돼.
어, 무조건 밴해야 돼요.
어, 뭔데?
아, 상대도 근데 나가도 괜찮아.
어? 나 스펠도 잘못 들었다. 안 돼.
아, 이거
아, 뭐야?
어, 어쩔 수 없네.
핸디캡.
괜찮아. 잠깐 잠깐. 우리 바루스 치속 바루스네.
잠깐 잠깐.
어?
잠깐 잠깐. 나는 사실 포바를 생각한 거긴 한데.
아닌가?
저, 저 사실 포, 포바를 못하긴 함.
아, 뭐야?
오케이.
어우, top 땀내 나는데.
아!
괜찮, 괜찮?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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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패, 패, 패. 나이스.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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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칼부
어, 뭐야.
오케이.
잡고 있을 듯?
어, 안 돼! 아우!
어, 되나? 잠깐 할 수 있나?
잠깐만!
아이고!
어 엔티 엔티.
까비!
이게 어쩔 수 없다. 블리츠라. 아이고, 죽었다.
Bottom 라인 땡겨놓으면 좋음.
앙통.
네.
아, 오케이.
땡겨놓을게요.
근데 나 궁은 없다.
블리츠 무서워.
블리츠 무서워!
근데 리사님 개귀여운 게 땡길게요 하고 본인 몸이 저쪽으로 땡겨지는 게 개웃기네.
Bottom. 그럼 그럼 세게 세게 밀어봐. 세게 밀어봐. 나 이거 용 쳐서 미드 불러볼게.
본, 본인이
이거 한번 쓱 올라와봐. 밀고 밀고 올라와봐.
붙었어요, 붙었어요. 엄마?
오케이, 이거 세주 먹자.
갈까요?
잠깐만.
어, 분신으로 못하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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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잠깐만, 아래 상태 안 좋다.
어, 아이고. 어, 나, 오히려 나, 오히려 좋아.
아, 쏘리. 되는 줄.
야, 아, 자, 잡았어.
나이스!
안 돼, 이거.
아, 바루스 살 수 있나?
아, 까비!
음.
키워 먹는다는 마인드.
나이스.
나이스! 아니, 뭐임?
나이스!
어, 뭐야.
와, 뭐야?
오, 아니 중남kill 뭐야?
와!
중년 여성도 킬 하시는데?
어, 이제 그 슬럼프를 깼는데요?
<laughs>
원래 중년 남성만 팼는데.
아니, 아니, 여성도 가능하구나, 이제.
혀!
그니까요.
<laughs>
어 좋은데? 이러면 다시 위.
오케이. 엄마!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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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안 맞았다고?
어, 어, 제, 잘못 눌렀어요.
어, 이거.
잘못 눌렀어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
나도, 나도 가야 하는데.
잘못 눌렀어요. 자!
가요, 나도 가요, 나도 가요.
오케이, 길게 싸워보자.
그럼 까비.
죽어, 제발!
버릴게.
하...
아깝다.
<laughs> 극적 코스.
<laughs> 글짝.
하하.
전령 한번 볼까 미드?
오케이. 전령 풀고 볼까요?
오. 가자!
추추.
어?
어?
어어어어, 어, 잠깐만.
미안해.
괜찮지?
<laughs>
오케이. 괜찮아, 박았어.
코스.
사소한
어, 박긴 했어.
어 박았어 박았어
실, 사소한, 사소한 실수.
그럼
사소한 실수.
박았어.
됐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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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개쎄.
이거 뭐 삼요?
잡나? 나이스!
나이스 이십오 원!
어, 분신이구나. <laughs> 분신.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십오 원!
<laughs>
맛있고!
나를 몰라, 몰라.
<laughs> 엄마 괜찮아.
<laughs> 미안해, 모자라서. <laughs> 나를 몰라, 잘
<clears throat>
아, 아니야, 나도
몰라.
우리 우리 바루스 이코어 수호천사 갈까?
몰랐어. 아, 노노노노노노! 그거, 그건 말 안 된다. 그건 말은 안 된다.
<clears throat> 와.
와, 미쳤다, 그냥.
와.
진짜 영혼까지 턴다. <laughs> 아니, 하나에 먹.
어우 씨 반응.
아, 굉장히, 굉장히.
어, 안 되네. 역시 이게 안 된다고 말할 걸 그랬구만.
수호천사 갈까? 우리 바루스 이코어로?
노노노노노노. 진짜 그것만 안 돼. 어, 점멸 뺐어, 점멸 뺐어, 점멸 뺐어.
역시, 야, 아, 아니.
<laughs>
죽었어.
나 대포로 숨었는데 이거 들킬까?
안 봐서 bottom.
어 이제 그런 기교.
<laughs> 어, 어, 자, 자연스럽다, 자연스럽다. <laughs> 자연스럽다.
대포 라인인 척하고 있어, 어떤데? <laughs>
아 근데 모를 수도 있어.
<laughs>
아니야 몰라 몰라 이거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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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 이거 모를 것 같은데?
모를 것 같은데?
아, 가까이, 아, 나 못 탔어, 나도 못 탔어.
몰라 이거.
가, 가, 가실?
어 어 어, 살짝 살짝 어 대포가 어 대포가 갑자기 앞무빙을.
근데 이거, 이거 내가, 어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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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궁 있는 줄 알았거든, 없네? 일단 받긴 했거든!
가봐가! 나이스!
나이스!
이게 뭐야?
좋아, 이겼으니 된 거야.
사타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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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타구리.
<laughs> 이게 왜 돼?
아니 템포가 미친 앞무빙을.
일단 달릴게요. 저 신속신호 열심히 달려가는 중. 죽겠는데?
먹었다.
아씨 또 나야?
어, 저 저거 나나? 제발 강타라도?
아 먹긴 했다.
먹긴 했어.
예, 줄 건져 줄 건져.
나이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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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오!
어?
이것도 죽어.
아, 까비!
깜짝이야. 와.
너무 아쉽다.
Oh my god.
뭐가 있지?
그러면은 용 타이밍에 궁 돌고. 절대 십육 레벨
바로 조심.
안 잘리기만 하면 돼. 까비.
안 잘리기만 하면 돼.
어, 근데 르블랑 텔 뺀 건 좋아.
어, 뭐야? 예?
안배사부터 봐봐.
어, 근데 우리 그게 없어서.
이거 딜러들 다 뺐는데 내가 할 수가 없다.
안 봐서 안 봐서 안 봐서 안 봐서 안 봐서.
안 봐서 보고 있어.
아이고.
더하면 우리 빨리요.
어? 튀었지.
어?
르블랑만 조심해. 르블랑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런.
어, 아니.
아, 우리 바로스가 없었구나.
아니야, 근데 할마.
바로스 등장! 바로스 등장!
바로스 등장! 바로스, 바로스. 어, 그냥 그냥 용, 용 겐세이만.
가, 갈까요?
큐포킹만.
아, 할 수 있어.
와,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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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겁나 느려, 겁나 느려. 미쳤어. 그냥 계속 계속 이쑤시개.
안 돼!
아니야, 할만해. 좋아, 좋아, 좋아.
할수 있어, 바로스!
얘 왜 이렇게 세냐? 올라프 저거 솔바론 안 되나? <laughs> 문득 궁금한데 이게 안 되나?
어, 이거 애쉬 잡아먹을 만한데 뒤에 뭐?
두 명, 두 명.
안바사 밑에 있다.
어? 사실?
어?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애쉬!
나이스!
나이스.
오.
야, 탈 타는 거 탈 타는 거 잡자 탈 타는 거 잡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자마자 그냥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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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나이스!
론론론론론론론론론론론론론론.
쳤어 쳤어.
나이스!
예.
올라프 아니었으면 우리 전라인 다 진 건데.
그러니까 어떡할 뻔했지?
딜이, 딜이 어떻게 니코보다.
아 잠깐만, 바로스 딜 뭐야? 바로스 딜 뭐야?
아니 이거는 포바 딜하기가 쉽지 않았어. 저쪽이 무는 조합이 이게 그래서 이게 포바를 해야 됐던 거긴 해.
열심히, 역시 서포터라 원딜을 열심히.
이게 밸런스를 어떻게 짜야 될지 잘 모르겠네. 팀에서 의견 주세요.
아까 판도 그냥 hard fearless 하고 비오쓰리?
뭐?
아,
어?
지?
템프폭 되시나요?
나는 괜찮은데?
나도 괜찮아 그러면.
그럼 저희가 일 점 먹은 거예요? 아, 안 치는데 피어리스만? 그런 게 어딨어?
쭉 맞고 있다.
씨. 어, 근데 나이스!
오, 나이스! 미포 개쎄!
지금 짱짱 쌤!
이거거든!
이거거든! 그냥 그럼 갈겨버려.
그렇지, 한번.
어.
오케이, 상관없어.
그래, 상관없어. 미안해요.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필요 없는데.
안 괜찮아.
애매해.
어, 오케이.
이게 다 나의
그냥 쫓아만 낼게. 이거 되나?
튀겼다?
둘이 비슷하네.
해야 돼.
오케이,
나이다.
나이스!
나이스! 상체 나이스!
이것도, 이것도.
나이스! 나 궁도 있음,
어,
응, 안 돼.
궁도 있음.
좋았다.
까비.
이게 아무래도 이즈리얼이라 조금 어렵긴 하네.
모델 펼쳤다.
어, 이거 위캠보 들어온다.
음.
나, 나 좀 무서워. 나 좀 무서워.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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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나, 나 혼자. 나, 나. 나 좀 혼자, 혼자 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오히려? 나이스!
자, 미포가 아예 없어. 오면 뭄.
나이스!
뭐해?
나이스.
아!
가자.
숟가락님 이거 이거 드세요.
어, 저 진짜 먹을까 말까 했는데 감사합니다.
네, 드세요. <laughs> 아니 진짜 뭐
미드에 세 명, 미드에 세 명.
근데 우리 미포가 없어가지고 이건 뭐 어려워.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없어. 아, 이거
어, 이거 약간
들켰어, 좆됐어.
잠깐만.
이상하거든?
원래?
아, 내가 가줄게, 내가 가줄게, 내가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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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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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손님 하나. 나이스.
먹었어!
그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해도 돼! 못 해봐! 못 해봐!
어, 아타칸 먹었어. 이득이야.
먹었잖아, 먹었잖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름 이득, 이름 진짜 이득.
오케이, 지워, 지워, 지워.
아, 안 아파.
쳐서 볼까?
핑할게.
오케이, 쳐,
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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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어,
쳐, 쳐, 쳐.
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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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온다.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온다, 온다.
어, 상관없어. 얘네 뭐다.
여기 텔, 여기 텔.
어, 확인했어?
야, 이거 이거 애매해. 이거 애매해. 싸움 보자.
야, 그럼 여기부터 봐, 여기부터. 텔부터 봐, 텔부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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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데려갔다.
오케이.
야, 나, 나 기분 이상해.
뒤에 노플, 야,
나, 나 들어왔어.
야, 기다려야 돼.
뒤에 노플.
이거 한 번, 한 번 줘, 한 번 줘.
아, 아.
아, 알았어.
우리 이거 모데카이저 볼 거야. 나오는 거.
나 이거 한 번만 봐줄 사람. 아이고야.
얘들아, 괜찮은 거 맞지?
아, 잠깐만. 기분 이상한데 이거?
까비, 까비.
우리 어떻게 싸우고 있는 걸까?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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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오케이.
어어.
얘들아.
싸이 볼게.
아, 잠깐만.
어.
어.
그.
음.
근데 내가 분명히 갈리지 말고 같이 보자고 한 것 같은데 나는 여기 있는데 왜 다들 여기 있었을까? 혹시 여쭤봐도 될까?
<laughs>
<laughs> 하하. 하하하. 다음에는 같이 보자.
음.
같이 보자.
응, 응,
어, 어,
어, 어.
좋다.
어, 어.
어.
잠깐만, 우리 근데 장로니까 최대한 싸우지 말아. 네.
나 안 된다 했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우리 좋아. 지금 상태 좋아.
될 것 같아.
지금 싸워!
가자!
나쁘지 않아!
싸워, 싸워!
나쁘지 않아!
싸우래, 싸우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나 지켜주려다가. 야, 모데 궁 없어. 골라패.
뭐야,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우리 우리 미포 있잖아.
야, 일로 와.
노플이야, 노플.
나이스.
이걸 삼코를 주네.
나이스.
아.
좋았다.
이겼다.
재밌었다.
이겼으면 해플리.
레오나 딜량 이겼다.
나이스, 잘했어요. 휴, 설마 했어요.
오른
십일 하면 앞라인 치면 뒷라인 다 갈릴 텐데. 아, 십일이냐 유나라냐 그것이 문제로다.
어,
십일 하시죠? 이상한 거 올라가 있는데?
십일, 십일, 근데 십일을 진짜 안, 안, 해봤, 안 해봤는데?
못하. 그러면 그냥 유나라 십일 중에 골라줘.
아니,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유나라 할게요. 유나라 할게요.
오케이, 그럼 유나라 해.
아니, 십일을 진짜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럼 미드는 럭스나 멜치전 있고요.
아니, 오른도 하셔?
괜찮아, 우리도 문디 있어.
야, 나 문디 정글 세 번째 판.
괜찮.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저, 저도 유나라 별로 안 해봄.
오너도 그냥 했어.
어?
아니, 숙련도 픽이라며.
십일을 보단 숙련도 픽이다.
그럼 뭐.
선행 누나 이거 표정
그 자르반 노궁이야, 노궁. 하자 반핀데 이거 싸, 싸움 걸린다. 이거 조심해야 되거든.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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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진짜 아래였어, 진짜 아래였어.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죽였네.
괜찮아, 문도는 안 죽어.
까비 까비.
좀 힘들었어가지고 초반부터.
이걸 졌네.
아,
아쉽다. 차라리 밀걸.
아쉽네. 어, 오 판 삼 선 하자고 할걸.
기오 파이브면 이겼지.
쉽지 않았다. 근데 이 대 이니까 한 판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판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올라가서 한번 물어볼까요?
이 대 이.
잠깐만, 캐릭터 할 수 있는 거 있어?
아니 이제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아무래도. 뭐 리셋하고 막판으로다가 그냥 시원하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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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안 할게요. 리셋 안 하고.
어, 그럼 한 판 더 해주시는 거예요?
어? 어?
네, 리셋 안 하고 해드릴게요.
어, 진짜요?
오케이, go go.
저 피케이 좀 피케이 해야 돼요.
아, 오케이.
저희 근데 회의 좀 길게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저희도, 저희도 길게 할게요.
아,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일단 원딜은 지금 남은 거 중에 십일호가 제일 좋긴 해.
제리.
아니, 아니 제리 얼마나 잘하길래. 한번 시켜줘.
아니, 저- 아니, 저 저
제리.
나도 이젠 뭐 남았는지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서 밴 픽 잘 모르겠네.
피어, 하드 피어리스 오 세트는 느낌 가는 대로 가는 거임.
저 근데 혹시 화장실 진짜 빨리 갔다 와도 돼요?
에이.
갔다 와도 됨, 갔다 와도 됨.
네, 빨리 갔다 올게요.
아, 똥내 나네 남은 챔피언들.
아, 진짜 똥 똥 좋아.
와, 진짜 똥 똥 뿌린내 나네.
선생님 큰일 났어.
후, Why?
우리 남은 챔피언이 다 똥내 나는 것밖에 없어.
괜찮아. 적팀도 똥내 날 거야. 같이 냄새 날 건데 뭐. 아마 내가 봤을 땐 삼 픽 내로 밴할 거야. 화장실 갔어요. 죄송 죄송.
좋았습니다.
오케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시오.
죄송합니다.
<laughs> 어째서 죄송하지?
배가 배가 아파서. <laughs>
<laughs> 아니 괜찮.
긴장했어.
별로 오래 안 걸렸어.
그럴 수 있어.
가자.
가자.
나 살았음?
어, 그쪽 빠져야 될 것 같아.
어, 쟤 빠졌다.
어, 십일은 저거 빠졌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좋다.
아, 얘네가 삼 렙이었구나. 되나? 나 W 있긴 해?
아우야!
가능.
제리 타임.
잡자 저것도. 어, 제리 잘한다.
음, 이거 일로 빠지면 안 죽어.
이거
일로 빠지면 죽어, 죽어, 죽어. 어, 어.
어.
어때? 아이고.
뭐야 하는 거야?
아,
어, 미안해요.
당했네.
W 걸었어, W 걸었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우리 bottom이 해준다.
아우!
나이스.
Nice! Bottom 해주는구나.
나 지금 울, 울고 있어, 지금. 구해줘, 나를.
마이크 살짝 촉촉해졌는데?
나의 베이가를 승리로 이끌어줘. 짤.
알았어.
시바르라.
해도 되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어, 언제 오셨어? 잡아볼래? 바이 잡아볼래? 나 그럼 살면 살거든?
로아!
뭐야?
나이스!
어, 잡았다.
잡았다.
로아!
할만해 이거.
휴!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나이스!
릴리아를 밴을 하네?
네.
내가 죽을게, 내가 죽을게, 내가 죽을게.
너가 죽어, 너가 죽어, 너가 죽어.
어, 우리, 우리
그냥 밀게요.
헤헤헤. 드시죠, 공주님.
아, 맛있구나. 아, 아.
<laughs> 입맛에 맞으시지요?
정말 맛있구나.
원래 막세트 이기면 좋아.
맞긴 해.
아직 이긴 거 아님.
어, 막세트 이겨야 돼 원래.
아직 이긴 거 아님.
아, 맞아, 맞아. 아직 이긴 거 아닌데.
아직 이긴 거 아님.
우리 아직 이긴 거 아닌데.
<clears throat>
아, 아,
여러, 여러분.
슬슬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승리 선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누나.
꾸꾸꾸.
어? 아사이온이구나.
<laughs> 시체, 사이온 시체.
어흥!
어, 뭐야?
어흥! 어흥!
나이스.
어떻게 아니,
어흥!
어,
어흥!
혼자 가만히 있으라
잘했다.
어흥!
그랬는데!
어흥! 어흥!
뭐야, 이거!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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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흥!
아니,
어흥!
여기!
안 돼!
대리 리사!
아! 미안해!
아이고!
미쳤나?
뭐야, 갑자기.
미안해!
아, 이거 고단수 플레이인데?
나 너무 신나.
노틸한테 제압 털기까지?
노틸한테 어
아, 아
아니,
제압 털기 좋아.
좋았다.
뭐,
제압 털기.
좋았다.
그러네?
좋았다.
아니, 완전 잘했어.
생각해보.
아칼리 저기 있는데? 쳐볼까?
칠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막아줘야 돼.
아,
빨리 타, 빨리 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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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가 그거랑 한 턴 막을게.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인데?
할만해.
제리 괜찮아, 봐줄게.
아.
W 걸었거든 제리. 근데 이젠 죽으면 안 돼 오히려.
나이스.
나이스.
미끌 좋아 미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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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칼리 돈다 아칼리 돈다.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이거 뒤돌거든 얘들아 이거 뒤돌고.
이거 이거?
가는 중.
어어 이거 뒤돌아.
나 이거 다 오케이 한번 봐줘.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나 W 아직도 있어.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W 아직도 있어.
끝.
들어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끝내!
나이스!
오케이.
찌!
나이스.
나이스!
막판 이긴 게 이긴 거지.
이거지.
아무래도 아무래도.
아 실제로 이기긴 함.
제 제리님.
네? 아니 아니 이게 그 이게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기반이
아, 재밌었다.